뜻으로 읽는 구약성경 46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에스라 성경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 1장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열왕기 다음에 지금 에스라로 건너왔습니다. 한번 전체적으로 어디 정도 성경 전체에서 어느 정도 위치해 있는지 한번 살펴보죠. 창세기 다 아시는 대로 태초에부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 아브라함과 또 야곱을 통한 12지파 아들들, 또 그 하나님 백성들이 애굽으로 가서 거하게 되었죠. 400년 정도 애굽에 갔습니다. 출애굽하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게 되죠. 이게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의 메인 역사이겠습니다. 가나안 땅, 약속의 땅. 그런데 거기 애굽에 가서 400년 밖에서 살다가 출애굽을 통해 다시 이곳에 들어왔지요. 그런데 열왕기 하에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고 나라가 망해서 이곳에서 뽑힘을 당하죠. 그 땅에서 다시 쫓겨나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왔다가 그 약속의 땅에서 다시 밖으로 쫓겨나서 세월이 70년 동안 밖에서 바벨론이라고 하는 외국에서 또 나그네처럼 객이 되어서 살죠. 출애굽, 애굽에서 객이 되어 살고 다시 포로로 잡혀가서 나그네 인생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포로로 잡혀간 지 70년 만에 귀환을 하게 되죠. 지금 에스라를 읽게 되는데 어디에 있는가? 에스라는 여기에 해당되는 내용 정도라고 얼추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열왕기에서 나라가 망하고 그 땅에서 쫓겨났다. 그런데 그 백성들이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는 이야기. 시간은 70년이 지났습니다만 이렇게 큰 틀로 먼저 이해하시고 오늘 말씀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땅에서 쫓겨났다가 나라가 망하고 70년 세월이 지난 다음 그 백성들이 다시 돌아가는 이야기이죠.
하나님의 부르심, 또 출애굽에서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장하였지만 광야에서 죄와 불신, 징계 이런 과정을 거쳐 그 땅에서 살던 백성들이 밖으로 쫓겨났다가 다시 그들을 회개하고 회복시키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죠. 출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불러주셨죠. 그 하나님 백성으로 자랐습니다. 그러나 왕들마다 여로보암의 죄로 가고 우상을 섬기고 다윗의 믿음을 따라하지 않은 것으로 징계, 포로로 잡혀가죠. 그 사람들이 다시 회개하고 돌아오는 내용으로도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그냥 나라가 망한 다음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다가 돌아오는 과정에 있는 말씀들 에스라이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과 관계를 다시 회복하는 이야기이겠죠. 징계하신 하나님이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에스라를 통해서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왔듯이 바벨론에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는 말씀 같이 한번 살펴보죠. 어떻게 해서 돌아갈 수 있게 되었는가? 애굽에선 400년 있다가 약속의 땅으로 가잖아요. 바벨론에서는 70년 있다가 약속의 땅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어떻게 이 돌아가는 것이 가능했을까? 400년 있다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것은 창세기 15장에 횃불 언약이 있었습니다. 너희가 400년 만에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라. 그죠? 이것은 70년 만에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앞으로 70년 뒤에 돌아오게 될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대로 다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400년이나 70년이나 포로로 갔든지 나그네로 살든지 여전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붙잡고 돌아오게 하시고 보살피는 것까지 큰 틀에서 볼 수 있겠습니다. 바사 왕인데요. 고레스 왕 때 어떻게 이제 돌아갈 수 있었는가에 대한 말씀이죠. 이 고레스 왕이 538년에 이제 등장하게 되는데, 이 고레스 왕 때문에 포로에서 돌아갈 수 있었죠. 요 얘기는 잠깐 두고 하겠습니다. 에스라는 사실은 포로에서 돌아간 다음에도 80년 뒤에 등장하는 사람이 에스라예요. 그런데 에스라 앞부분은 에스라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그들이 포로에서 돌아갔던 80년 전의 이야기를 에스라서 앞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에스라는 중간쯤 가서 다시 등장합니다. 7장에 에스라 7장에 갔을 때 다시 등장하죠. 그러니 에스라서 1장부터 6장까지는 에스라라고 하는 책 이름을 딴 이 사람보다 80년 전에 있었던 역사다. 옛날 이야기 하는 거죠. 그렇게 참고하시면 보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고레스 왕 때 포로 귀환이 있었다. 이 정도 이해하시고, 고레스 왕 이 사람이 어느 정도 시기인가 보면 이스라엘 역사에 아람이 있었죠. 아람 왕 자꾸 등장하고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망합니다. 북쪽은 앗수르에게 망하죠. 남쪽은 바벨론에게 망하죠. 남유다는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이 최종적으로는 바벨론에게 망하죠. 그 포로로 잡혀갑니다. 이 바벨론에 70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나라가 등장하는데 그것이 바사입니다. 우리는 바사 하면 근대 학교 다닌 분들은 잘 모르죠. 페르시아, 요즘 이란 생각하시면 돼요. 이란 땅에 세워진 나라예요. 바벨론은 페르시아에 망하죠. 그때 첫째 바벨론을 멸망시킨 왕이 고레스예요. 그러니까 그 고레스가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바벨론에서 포로로 살던 사람들 다 집으로 가라 이렇게 허락해 준 거죠. 이 바벨론은 어느 바사, 페르시아는 어느 때인가 하면 그 다음이 알렉산더가 등장해요. 그 다음이 로마입니다. 우리는 지금 여기 시점에 있는 거죠. 이 고레스라는 왕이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70년 동안 하나님의 백성들을 붙잡고 포로시켰던 그 사람들에게 그 백성은 가서 성전을 건축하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 참 신기한 일이지 않습니까? 다른 나라 왕이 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까요? 고레스가 말하기를요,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에 참 신이다. 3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하나님은 참 신이다, 이런 얘기를 해요. 다른 나라가 하나님의 백성을 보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섬기는 하나님을 보고 참 신이다. 좀 상상하기 어려운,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왜 그런 거 하니? 에스라 1장 1절에 고레스 왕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감동시켰다. 그렇죠. 하나님의 역사죠. 그 마음을 열어 하나님께 참신이라 하고 고백할 수 있게 하니까요. 제가 목소리에 신경 안 쓰고 했더니 다시 기침 나려고 하니까 다시 살살 조용조용 해야 하겠습니다. 항상 교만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목소리 아주 조심해서 겸손하게 하나님이 주신 목소리 사용해야 하겠습니다. 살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고레스가 돌려보낼 때 너희는 가서 성전을 건축하라 허락도 하지만 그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 있을 때 성전에 있던 금그릇, 은그릇 이런 것들을 다 바벨론이 가져가지 않았습니까? 그것을 다 돌려줘요. 돌려주면서 5,400개 되는 금, 은, 사실은 돈 이런 개념보다요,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데 사용하는 구별된 그릇이잖아요. 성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거룩한 그릇들. 이 무슨 의미인가 하면 돈을 줘서 돌려보냈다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다른 나라의 나라가 망하면 보통은요, 거기서 신전 다 부수고 신상을 가지고 가요. 이제 우상, 신, 그들이 섬기는 신을 이겼다 하고 다 태우고 신상 같은 걸 가지고 가서 이겼다 하는 거죠. 하나님은 신상이 없잖아요. 그러니 그들이 대신해서 성전에 있던 금, 은 이런 것들을 가져갔다가 돌려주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무시했다가 하나님을 인정하는 상징적인 행위라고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단순히 돈의 문제를 아닌 거죠. 여호와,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진 것 여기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고레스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예레미야 말씀을 이루어지게 하였다 하는 것이죠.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하시죠. 너희는 반드시 망할 것이다. 그러나 반드시 돌아오게 될 것이라. 그렇게 얘기를 했죠. 마치 창세기 때 너희는 애굽에 가서 400년 동안 종살이를 하다가 내가 반드시 너희를 돌아오게 할 것이라 했던 것처럼 포로에 잡혀갈 때도 그 예레미야를 통해서 너희는 반드시 70년 후에 돌아오게 될 것이라 하신 약속의 말씀을 이렇게 이루어 주신 것이죠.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예레미야 29장 10절 보시면 거기에 70년이 되면 돌아오게 할 것이라 하는 약속의 말씀이 있죠. 그러니 사실은 고레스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하다고 돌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이방 왕의 마음까지 움직여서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되어 그 백성들을 마치 출애굽시킨 것처럼 제2의 출애굽으로 바벨론에서부터 다시 그 백성들을 약속의 땅으로 다시 데려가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400년, 여기는 70년, 창세기 15장 참고하시고 여긴 예레미야 29장 참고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다시 약속의 땅으로 그 백성들을 돌려보내는 말씀이다. 그때 2장에 귀환자 명단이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할 때 사람들의 이름을 쭉 나열하죠. 창세기의 족보책 우리가 지루하게 많이 읽지 않습니까? 창세기 족보가 여러 개 등장하죠. 이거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 이름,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스룹바벨, 또 예수아 이런 얘기죠. 지도자로 스룹바벨. 아까 1장에 고레스가 금, 은 그릇을 주면서 돌아가라고 하고 누구에게 줬습니까? 세스 바살에게 주었다 하는데 보통은 이 두 사람을 같은 사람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죠. 포로에서 돌아올 때 스룹바벨, 성전을 짓기 위해서 돌아갈 때 지도자 스룹바벨 이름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때 고레스가 가라고 해서 성전 건축을 하기 위해서 돌아온 사람들이 42,000명이니까 보통 약 한 5만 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근데 돌아가라 이렇게 하면서 왜 가라 그러는 거예요. 가서 편안히 살아라가 아닌 거예요. 성전을 건축하라예요. 성전을. 여기서 우리가 큰 의미를 잘 잡고 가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돌아가라고 한 것은 건강하게 살아라, 평안하게 살아라, 행복해라, 고향이 그립지 않느냐 가라가 아닌 것이에요. 가서 성전을 건축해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라 하는 것이겠죠. 근데 포로로 갈 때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백성 이스라엘에 있다가 예루살렘 약속의 땅에 있다가 포로 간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백성으로 살지 못했기 때문이죠. 불신앙, 우상 이런 것 때문이지 않겠어요? 그거 다시 회복시키는 거죠. 그래서 5만 명 사람들이 돌아가는 궁극적인 목적, 성전을 건축해라. 이런 재산, 말, 약대 성전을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즐겁게 드렸다 하고 돌아와서 각자의 성읍에 거하게 되었습니다. 돌아가는 이유, 성전 건축, 성전 건축 깊이 생각해야 되겠죠, 우리가. 그리고 나서 돌아온 지 2년 만에 70년 포로 있다가 약속의 땅으로 돌아와서 2년이 지난 다음 성전을 짓기 시작하였습니다. 돌아와서 7월 달에 예루살렘에 모여서 우선 초막절을 지키고, 그러나 여호와의 전 지대를 놓지 못했다. 공사는 시작을 못했다 하는 거죠. 그러나 두로와 시돈에서 성전을 짓기 위한 백향목 나무를 욥바로 항구로 이렇게 가져오게 하고 이렇게 준비는 하였습니다. 그러다가 도착한 지 2년 2월에 하나님의 전을, 성전을 건축하는 공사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때 사람들의 반응이 공사를 시작할 때, 성전에 지대를 놓을 때 찬송하고 대성통곡하였다. 성전을 짓는데 대성통곡하였다. 참 엄청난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성전을 건축하는데 대성통곡하였다.
하나님이 없다. 또 성전이 없다. 내 믿음 생활이 없다. 그죠? 이렇다가 다시 그것이 회복되는 것은 이런 감동이 있는 거예요. 대성통곡한다. 마치 집 나갔다가 다시 집에 돌아온 아들, 아버지 앞에서 대성통곡하며 다시 권리 회복을 하는 장면, 하나님을 떠났다가 다시 예수 믿기 시작하고 신앙생활을 함으로 인간성 회복하는 것, 이런 것 아주 큰 틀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죠. 우리 교회가 지금 이렇게 예배당을 이렇게 임시 거처로 렌트를 하고 있습니다만, 아마 앞으로 조금 다른 의미도 있겠습니다만 우리의 성전을 잘 준비해서 예배 드릴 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은혜 주겠습니까? 우리가 흩어져 있다가 지난 3월 7일에 첫 예배를 드릴 때 여러분 그 감동을 기억하시죠? 그런 것처럼 이 사람들이 70년 만에 교회 성전을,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짓는다 하니까 찬송하고 대성통곡한다 하는 것은 하나님 백성으로 사는 것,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인 것을 우리가 한번 기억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돌아온 지 2년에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그런데 웬일입니까? 방해가 들어왔죠. 70년 만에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하는데 곧 중단하게 생겼습니다. 큰일이죠. 금방 대성통곡하고 찬송하며 기뻐할 만한 일들이 못하게 된 거죠. 큰일 났습니다. 누구인고 하니 유다와 베냐민에 있는 대적들이라고 그래요. 그 사람들이 스룹바벨에게 말하기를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건축에 참여하겠다. 무슨 일이든지 같이 하겠다는데 왜 나쁜 일이겠습니까? 실제로는 그들의 주도권을 잡고 또 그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시비 거는 일이죠. 하나님을 잘 믿지 않는 사람이죠. 그들이 뭐라고 하는가 하니 앗수르 왕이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도 제사를 지냈노라. 이방 사람들인 거예요. 다른 나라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약속의 땅 이스라엘에 와서 점령군들이죠. 당시에 점령군들 중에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가 하니 그날부터 우리도 이 땅에서 살았고 하나님을 섬긴다. 우리도 같이 건축하자. 이렇게 한 거죠. 스룹바벨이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으니 우리는 홀로 건축을 하겠다.
참 70년 만에 성전을 건축한다고 하는데 방해 없이 이렇게 무난하게 진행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 성전 건축이 무려 다리오 2년 때까지 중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연도를 한번 기억하면 좋을 것은 고레스 원년 돌아오는데 538이에요. 그러면 520년까지 중단되었으니까 얼마예요? 18년이죠. 그런데 2년부터 시작했으니까 536년에 건축을 시작해 돌아와서 2년 뒤에 시작했으니까 이렇게 빼면요, 536년에 516년 동안 공사가 중단되죠. 한 가지 좀 혼란스러운 부분입니다만 이 부분은 참고해서 아시면 되겠습니다. 성전공사가 중단되었는데 그 중단 이야기를 하면서 4장 6절부터 23절에 또 다른 방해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근데 그것은 사실은 성전이 아니라 나중에 있었던 성벽 방해입니다. 아닥사스다 왕에게 고소했던 다른 시대에 시간이 많이 흐른 다음에 있었던 사건을 같이 나열하고 있습니다. 너무 혼란스러우면 이 부분 살짝 접어두고 성전 공사가 오랫동안 중단되었다 하면 그 정도 파악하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금방 여기 있네요. 503절 돌아왔는데 2년 뒤에 시작을 했습니다. 이때까지 중단을 했으니까 무려 16년 동안 공사를 못한 거예요. 성전 건축하러 왔는데 그들이 본래 돌아온 목적을 하지 못하고 있었죠. 그런데 뭐라고 합니까? 학개와 스가랴 이 사람들이 등장하는 거예요. 너희가 땅이 적다고 불평하느냐? 성전의 모양이 조그만하게 지으니까 너희가 그러느냐? 다시 성전 건축하도록 그 백성들을 촉구하는 하나님의 말씀 학개와 스가랴이지요. 그러니까 이 중단되었을 때 같이 읽어야 되는 말씀이 학개 스가랴인 것입니다. 그 예언자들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스룹바벨이 건축을 다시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그 당시에 또 이런 다른 총독 닷드내, 스달보스네 이런 사람들이 다리오 왕에게 고소를 합니다. 방해하는 거죠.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서 이 사람들이 성전을 건축한다고 하는데 과연 그런 일이 있었던가요? 하고 조사를 해달라 하는 거예요. 오래전에 있었던 그 편지가 실제로 사실인지를 조사를 해달라. 그러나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그들이 방해는 했을지언정 성전 공사를 완전히 중단시킬 수는 없었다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열왕기 끝나고 에스라로 왔습니다. 나라가 망하는 이야기였어요. 바벨론으로 잡혀갔습니다. 이 망한 사람들이 70년 있다가 어떻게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이야기가 에스라이지요. 망했다. 70년이 지났다. 다시 돌아가는 이야기. 이 70년은 없는 거죠. 바벨론에 있었으니까요. 그 돌아가는 목적은 성전을 건축하라요. 성전을 건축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고 회복을 시키시고 다시 돌아가게 하는 약속의 땅에 살도록 허락해 주시는 근본 목적이 뭡니까? 성전을 건축하라. 우리에게 믿음을 회복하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로 살라 하는 이야기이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우리가 정말 살아가는 본질에 해당되는 것, 믿음 생활인 거죠. 이렇게 한번 큰 틀에서 이해하시면서 에스라 1장에서 5장 한번 읽어보시고 다음 주에 에스라 6장부터 같이 한번 또 계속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에스라 공부를 시작하였습니다. 열왕기부터 70년 후에 일어났던 일을 다시 공부를 합니다. 70년 잃어버린 세월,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다시 성결하게 하시고 또 이제 회복시켜서 다른 나라의 왕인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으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약속했던 말씀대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따라 우리도 믿음으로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